초간단 떡볶이. 떡볶이 떡 500g, 미쓰리 떡볶이 소스, 어묵, 삶은 계란, 만두피, 파. 먼저 계란을 삶아요. 삶아진 계란은 시원한 샤워 후 냉탕에서 잠시 쉽니다. 계란을 까서 준비합니다. 준비물: 떡볶이떡 500g, 어묵, 미쓰리 떡볶이 소스 보통맛, 삶은 계란, 만두피, 파. 만두피를 튀겨서 준비합니다. 어묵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준비합니다. 물 700ml를 넣어주세요. 떡을 넣고 어묵도 넣고 미쓰리 떡볶이 소스를 넣어줍니다. 소스를 물에 잘 풀어주세요. 소스 뒷면에 조리 용량을 참고합니다. 준비해둔 삶은 계란과 파를 넣어요. 떡볶이 완성. 테이블로 이동. 복숭아맛 음료를 준비합니다. 튀김 만두피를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어요. 만두피 뽀개기. 자, 이제 개인 접시에 계란 어묵 떡볶이를 덜어 담고 맛있게 먹어요.